신학아, 삭슬 받으면 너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저축도 하고 그래야지. 이런 데 쓰면 어떡하니?
스승님은 제게 가장 소중한 분이세요. 속세에서는 윗사람에게 효도하는 게 도리라고 들었어요.
아,
리온, 아니, 한운, 신학, 무슨 얘기해?
오랜만이구나. 이 몸을 보러 온 것이냐.
무, 물론이지. 한동안 못 봤잖아. 아무리 두터운 우정도 주기적으로 관리가 필요한 법이야. 안 그래? 그리고 방금 맛있는 거라고 하는 소리가 들렸는데 또 무슨 맛있는 거 있어?
페이몬, 방금은 음식 얘기가 아니라 스승님의 가르침을 듣고 있었어. 가게의 젊은 손님들이 부모님을 위해 요즘 유행하는 투어를 신청하더라. 우더름 맞춤 기획이라서 나도 스승님 걸 신청했어. 효도 여행단이라는 곳이야. 여기 홍보 책자.
리월의 산천을 따라 떠나는 절경여행. 특색 넘치는 호화 객잔부터 현지 최고의 미식까지 전용 객차를 타고 편안하게 즐기세요. 우와, 나도 가보고 싶어지는걸!
우리 선인들은 리월이라는 단어가 없던 시절부터 산천을 누볐거늘 리월에 이 몸이 못 본 경치가 있겠느냐.
이렇게 호화로운 여행이면 틀림없이 비싸겠지?
석 달치 급여는 들더구나. 야, 내게 상의도 않고 계약금부터 덜컥 낸 걸 보면 나를 꼭 여행 보내고 싶은 모양이야.
스승님만 기뻐하시면 제 급여를 전부 써도 상관없어요.
정말이지. 그 마음만으로도 이 스승은 충분하구먼. 그래도 뭐 네가 정 그렇다면야.
알겠어요. 지금 가서 투어 신청을 취소하고 올게요.
에?
스승님 말씀이 맞아요. 제가 너무 충동적이었어요. 그 사장의 말을 듣고 끌리긴 했지만 전 스승님의 의견이 더 중요해요. 당장 가서 취소할게요.
그, 그, 그치만 이미 계약금을 냈잖아.
그, 그래. 모라를 다 돌려받지 못할 수도 있는데 왔다 갔다 번거롭지 않겠느냐.
아니에요. 그 사장이 환불된다고 했거든요. 최대한 대화로 해결해 볼게요. 손을 쓰게 되면 더 안 번거로워질 거고요.
그게 무슨... 하, 됐다. 그럼 가거라. 시간도 늦었고 나는 수옥에게 저녁밥을 해주러 가야겠다.
어떡해, 한운 기분이 상했나 봐. 뭐라도 방법을 생각해보자. 저기,
응?
스승님이 화가 나셨다는 뜻이야? 왜? 어, 내가 급여를 아무데나 낭비한 게 아직 언짢으신 건가?
아니야, 신학 너한테 화난 건 아닐 거야. 자책하지 마. 말로는 가기 싫다고 하지만 널 엄청 자랑스러워했어. 방금 대화할 때 입꼬리가 하늘까지 치솟던걸? 기대하던 여행이 갑자기 취소돼서 실망한 게 아닐까?
음. 그럼 예정대로 여행을 가면 실망하지 않으시겠네?
어떻게 생각해, 여행자? 한운만을 위한? 아, 그러니까 한운한테 딱 맞는 전용 코스를 짜겠다는 거지? 좋은 생각이야. 역시 여행자라니까. 신학, 넌 어때?
네 경험이 풍부하니 너의 판단을 믿어.
맡겨줘. 얘는 티바트에서 명성이 자자한 여행자고 나는 여행자의 최고의 가이드라고. 우리라면 반드시 한운을 만족시킬 수 있을 거야. 그래, 그래. 리월의 경치는 안 본 곳이 없을 테니 이번 기회에 더 멀리 가봐도 좋을 것 같아. 하지만 나라가 한두 개도 아니고 다 각자의 매력이 있는데 어디를 먼저 추천해주지? 우리 여행의 시작점이기도 하고. 좋아, 첫 여행지로 안성맞춤이네. 몬드성, 별을 따는 절벽, 바람이 시작되는 곳, 달콤달콤 닭고기 스튜. 빠짐없이 적어주자.
내가 뭐 도울 건 없을까? 응, 그럴게. 고마워, 페이몬. 그리고 여행자도.